응? 이만큼 당기고 좌침관도 이만큼 당기고
예.
당길 때. 그지?
예.
중앙에서 저쪽으로 아궁이가 저쪽으로 갔으면은 중앙에서 연도가 이쪽으로 와야 방 센터에 오는 거지. 그래 골고루 떠실 거 아니야. 에? 아까 내 말한 그 맞는 방법도 있는데 이걸 안 건들고 하는 방법은 그것이고 막 주룩주룩 하고 하는 게 그것이고 근본적인 것을 그 교육이니까 이쪽으로 편중했으면 이쪽으로 가야 되고 여기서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편중돼야 되고 중앙에 있으면 중앙에 와야 된단 말이야.
예. 예. 음. 예. 아.
좌침관하고 연도 구멍이. 그래 이렇게 주룩쭉 뒤로 이렇게 오가지고 빠질 거 아니야. 골고루 똑같이 분배될 거 아니야.
예. 음.